네, 미국과 유럽 등에서 독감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입원 환자가 10년 만에 최다라는데요. 그런데 이 이유 가운데 하나가 코로나19 방역의 결과라고 합니다. 홍원기 아나운서입니다. 최근 미국은 독감 환자가 빠르게 늘고 있는 중입니다. 최소 870만 명이 독감에 걸렸는데 입원 환자는 7만 8천 명, 사망자도 4,500여 명으로 지난 10년간 최다 수치입니다. 사정은 영국이나 독일 등 유럽 국가도 마찬가지로 특히 어린이 환자가 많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렇게 독감이 기승을 부리는 이유는 코로나19 방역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올해 독감 예방 접종률은 다른 때보다 유독 낮습니다. 사람들이 몇 차례나 거듭된 코로나19 백신 접종에 지쳐 독감 예방에는 소홀해졌기 때문입니다. 또 장기간 거리두기 조치로 주로 집안에 머물면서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한 것이 면역력 약화로 이어졌습니다. 독감에 준비가 안된 것은 코로나19 대응에 집중하던 의료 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원마다 어린이용 병상이 모자라고 일부 지역에선 처방전 없이 살수 있는 어린이용 진통제가 동이 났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볼때 정부가 개입해야 한다는 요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HHS has the authority. We've given them that. 코로나19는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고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RSV 환자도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독감과 코로나 19 RSV 이른바 트리플 데믹이 혹독한 겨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홍원기입니다.